자기 좀 몸 크니까 그 센터 안에서도 되게 거들먹거리면서 다녀. 남자는 여자 꼬시려고 하지 말고 여자는 남자 꼬시려고 하지 말아라.
진짜 재산이야.
응. 아, 근데 몸이 땡땡 부은 게 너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정핏입니다. 성현이 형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제주도에 와 있어요. 그래서 어제 엄청 많이 먹고 지금 많이 부어있는 상태로 일단 인사를 드리는데, 형 소개를 먼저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음. 잠실에서 트레이너 하고 있는 홍성현이라고 합니다.
아, 성현이 형은 이천십구 년도에 두 번째 직장으로 서울에서 트레이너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매니저로 있었기 때문에 그때 형을 만났어요.
어,
칠 년 정도 봤고요. 제가 힘든 시기였습니다. 저희 직장이 그때 좀 좋진 않았잖아요. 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수업료 만 원 받으면서 월세 내면서 서울에서.
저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형 구천구백 원이었어?
<laughs> 예.
나 만 원이었는데? 형 매니저였잖아.
<laughs>
그렇게 좀 힘든 시기여, 시기였습니다. 그때 이제 형을 만나가지고 같이 이제 제가 알로 오기 전에 방이동에 있던 센터에서 거의 오 년 정도 같이 있었어요.
오 년
그래서 저는 이제 알로로 최근에 오게 됐지만 형은 여전히 이제 그 센터에 근무를 하고 있고요.
대표님이 좋으니까.
네, 대표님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성현이 형은 이제 거의 매니저로 거의 근무를 했거든요. 그래서 성현이 형은 이제 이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어떻게 생각하고 또 요즘 경기가 또 어떻다고 생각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오늘 운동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
오늘 등 운동이죠?
예. Basic of best.
아, 기본 운동부터 한다고요?
예.
네. 자, 지금 광배근이 아니라 등 상부 할 거라서 약간 누우면서 갈 겁니다. 다섯, 열,
이게 확실히 남의 헬스장 와서 해봐야 돼.
스무 개.
왜냐면은 우리 헬스장 기구가 삐뚤어진 것 같잖아.
음.
아니야, 내 몸이 삐뚤어진 거야.
아, 그걸 확인할 수 있다.
어.
그거 맞지?
아홉. 오케이, 나이스.
내 몸이 삐뚤어진 거야.
그지? <laughs> 내 몸이 삐뚤어진 거야.
내 몸이 삐뚤어진 거야. 형, 근데 왜 수업료 구천구백 원이었어?
퍼센테이지를 낮게 주니까, 자, 내가 등록한 게 아니니까. 약간 룰이 내가 재등록할 때부터 퍼센테이지가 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르는 거고, 그 사람한테 내가 이미 단가가 낮은 상태에서 했는데 하고 싶겠냐고.
아, 조금 퍼센테이지가 달랐구나. 아, 음,
근데 그래도 그분들하고 계속 연이 돼서 그 회원님이 지금도 나랑 같이 찾아와.
음, 그치.
어.
또 우리 회원님들은 또 다 인연이 오래 가니까.
음. 그때는 또 어렸잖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지 뭐.
다섯, 여섯.
열, 하나. 근데 내가 이번 다이어트 하고 대회 준비하면서 진짜 느낀 게 뭐냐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사소한 거에 스트레스 받으니까 진짜 이도저도 안 돼.
음. 아니, 스트레스 관리가 진짜 중요해, 대회는.
어. 내가 요즘에 그래도 회원님들한테 계속 얘기하는 게 그거거든. 오늘만 생각하라고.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 오늘 운동 나온 거에 의미 두라고.
생각이 단순해야 돼.
어, 깊어지면 걱정만 많고.
끝도 없어. 둘, 셋. 그런 내용을 물어보고 있어요. 요즘 트레이너들이 다들 힘들대. 그리고 트레이너 이미지가 막 좋진 않잖아.
그지, 요즘에?
왜 그런 것 같아요?
트레이너가 힘들다? 안 힘든 직업이 어딨어? 똑같이 힘들어. 근데
다 경기가 힘든데 트레이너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아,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왜냐면은 사람들이 보는 눈이 생기니까 함부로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때가 더 많았지. 그때는 그냥 회원님도 운동하고 있으면 몸 좋으면 트레이너 해볼래 이런 식이었으니까.
그래?
대형 피트니스 이런 데에서.
어, 한참 많이 생겨날 때지.
그지? 근데 지금은 그런 대형들도 그런 식으로 안 하니까. 회원님들이 보는 눈이 생기고 아니까. 결국 육, 칠 년 전에 쌓아온 이미지가 지금 터진 거지. 내가 생각했던 그, 어.
음, 형 생각에는?
맨 위에 관리자급 두 명 빼곤 다 회원이었어. 원래 회원이었던 사람들이었어.
어,
근데 그런 애들이 자기 좀 몸 크니까 그 센터 안에서도 되게 거들먹거리면서 다녀. 근데 그 이미지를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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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지.
전문성. 그런 이미지가 바뀌어 있어서 트레이너 이미지가 만들어진 거구나.
응. 그치.
요즘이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난 요즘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전문적으로 변했지.
다 웬만하면은 막 무슨 자격증이다 무슨 자격증이다 있고 재활이다 뭐다 막 이런 막 엄청 스펙 많아지고 그런 거 많이 신경 쓰는데, 이제 그걸 이용하는 거지.
스펙도 많아졌지.
그걸 이용해서 사짜처럼 하는 거지. 그렇게 사기치는 애들이거나 그런 애들은 인간 취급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아, 왜냐면 사람 마음 갖고 장난치는 거니까.
그치. 역시 나보다 표현이 확실히 직설적이구만.
어. 아,
형은 극티고 저는 극에프라서 이 아주 정반대인 사람이에요, 저는. 근데 그렇게 현실적으로 말해줘야 돼, 그런 거는.
그래서 회원님들이 상처받잖아. 아, 근데 그래,
난, 난 당근만 주고 형 채찍만 주잖아.
아, 그래서 수업 끝나고 사과해 맨날. 둘, 셋. 얼마나 좋아 이런 운동하는 거.
운동밖에 없다, 진짜.
어. 다른 취미 가져봤자 특히 술 이런 거 안 돼.
형 술 좋아하잖아.
집에서 먹잖아 혼자서. <laughs> 오직 혼자서. 밖에 나가면 돈이야. 아호. 오케이.
형 대회 이번에 끝났잖아.
응.
이번에 아주 성적이 좋았지.
좋았지.
어땠어, 이번 시즌?
일단 뭐 당연히 힘들었고,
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수년간 상반기 하반기 뛰면서 서로 서포트 이제 해주고 뭐 서로 이렇게 몸 봐주고 이러면서 이제 진짜 벌써 세월이 몇 년이야, 형, 그지?
스포츠 모델 처음 나갔을 때 그때부터 했으니까.
그치, 내가 첫 대회에 나간 직장에서 형을 만났으니까.
음, 음. 그때 처음 포징 레슨 하고.
어, 그때 진짜 수업 한 달에 백, 백 개 하면 백만 원 받고 월세 육십 내고.
음. 나 그때 한 시간 자면서도 일했어.
어, 그러다가 형 기억나? 나 그 아이폰 깨가지고 수리비가 이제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때 고민하다가 진짜 울면서 엄마한테 전화하고 막.
아, 부, 부모님한테.
나 진짜 완전 애였는데 형, 그지?
그때?
칠 년 전?
그지. 그렇게 커서 지금은 알로다인 끼고 있잖아.
어, 대학교 일 학년이었으니까.
어머니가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셋, 넷, 둘, 셋, 넷.
야, 아,
이번 대회 때는 대회를 뛰는 사람들은 무대에서만 보잖아, 선수들끼리.
아, 아,
약간 이기려고 하잖아. 엄청 째려보고 펌핑하면서.
아. 경쟁자니까, 그 순간.
어. 아, 근데 나는 경쟁하는 건 좋아.
음.
좋은데 무슨 원수 새끼처럼 펌핑하면서 막, 막, 막 이러고 있는 게 이런 표정과 어, 이해하기가 힘든 거야.
아, 그런, 그런 문화를, 어, 좀. 음,
그리고 그런 거 올리는 게 난 이해도 안 됐고, 인스타에다가 뭐 시즌 되면 뭐 다, 다 이긴다, 다 부신다.
음, 어떤 거, 예를 들면.
그냥 좀 서로 응원하고, 실제로 내가 먼저 진짜 그런 성격 아닌데, 아, 화이팅 하셔라, 몸 너무 좋다, 막 이런 거 물어보잖아? 예? 아예 무시하는 애들도 있고, 음.
음,
그냥 웃으면서 좀 했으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피트니스 대회라는 문화가 더 좋게 발전을 할 수가 있고 좀 존중해주고 하는 게 있으면 좋은데, 이제 형 말은 약간 대회장 분위기도 되게 좀 딱딱하게 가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음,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최근에도 올라온 거. 심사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거.
아, 요즘 또 최근에 이슈가 또 있었거든요.
음.
한 단체에서.
불만 없는 사람이 어딨어. 당연히 이긴 사람 빼고 이 등도 불만이 있지.
음, 그러니까 본인은 납득을 못할 수 있지.
근데, 어.
근데 다 이유가 있어서 심사위원들 입장에서는 결론이 나는 건데.
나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 그 사람 나왔을 때 관중이 우아하지 않았으면 질 수 있는 몸이야.
음,
그렇게 만들려고 그냥 나 혼자서 조용히 가서 그냥 운동하고 하는 거지. 딱 그거야. 그냥 자기하고만 해라. 그,
그런 문화가 좀 아쉽지.
묵묵히 그냥 운동했으면 좋겠어.
자, 하나, 둘, good.
에스엔에스 자기 피알은 좋지만 이상한 거 안 올렸으면 좋겠어.
그런 좀 에스엔에스에서의 그런 것들이 뭔가 이런 피트니스나 트레이너의 이미지에 좀 영향을 또 주는 게 또 있겠지.
많이, 내가 말 많이 안 하는 걸 좋아하는 게 뭐냐면 많이 하잖아? 사고 치게 돼 있어.
또 말실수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
그렇지. 아. 음. 그리고 나는 입이 험하니까 더 말 많이 안 하는 거야. 아홉, 열, 하나, 둘.
앞으로 트레이너들은 어떤 걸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조용히 하는 거.
아니, 좀 긍정적인 <laughs> 말 좀 해봐.
아유, 조용히 하고.
<laughs> 조용히 하는 거라니.
아, 그래. 아, 열심히 수업하고, 예, 조용히 하면서 자기 일 열심히 묵묵하게 하고, 그리고 남자는 여자 꼬시려고 하지 말고 여자는 남자 꼬시려고 하지 말아라.
남녀 문제 많다, 트레이너.
어.
그렇지.
상담 오거나 하면은 남자 트레이너 왜 싫어해요? 라고 여자 회원님한테 물어보면 그런 경우가 꽤 많아. 나는 많이 받고.
음, 그렇지.
어.
현장에서.
어.
그것도 문제야. 이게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이라서 좋은 면들도 많지만
음. 회원하고 사귀지 말아라.
또 조심해야지.
어, 사귈 거면 다른 선생님 회원으로 갔을 때 사귀든 지 회원에서 사귀지 말아라.
아, 네, 이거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회원님들이랑 이제 그런 남녀 관계에 대한 문제가 좀 많은 트레이너들은 힘들다고 봐야 된다, 솔직히.
직원으로 못 써, 그런 애들은.
어, 진짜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다섯, 여섯, 일곱.
진짜 난 지면이 중요한 것 같아.
아, 그지.
발바닥, 발바닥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지면 반발력.
그 범, 범스테드 형님 맨발로 하잖아.
그렇지. 다 이유가 있지.
응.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헬스판을 떠난 이유는 일단 안정적인 수입이 아니잖아.
맞아, 맞아.
안정적인 수입이 아니니까 결혼하기도 힘들어. 다른 직업 가질까도 나도 중간중간 생각은 해.
그러니까 고민, 고민하게 되지 막.
음.
어.
그래서 다른 직업군 가는 사람들 내 주변에 많거든?
이해가 되기도 하고 현 시점에서 다른 직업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트레이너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라면은 좀 어떻게 좀 나아가야 될까? 물론 이런 건 정답은 없지만 어떤 방향이 맞는 걸까?
버텨라.
나 그냥 이런 걸 생각해 보셔봐. 트레이너란 직업이 좋아서 나는.
계속 하고 싶다면 버텨라.
음, 음.
어, 버티면 기회가 온다.
또 어쨌든 헬스는 또 붐이 있을 거고 또 붐이 있을 거고.
그렇지. 봐봐, 런닝이 좋고 하이록스가 좋고 인기가 많아졌어. 걔네들의 장점은 많이 올라오지. 장점이 미친 듯이 올라오다가 한순간에 단점은 하나 나와. 그러면 이제 그건 끝나는 거야. 군중심리지. 봐봐, 트레이너들도 런닝 하잖아. 왜 해?
어.
그러니까 유행하니까. 유행하니까 내가 했어. 어, 좀 좋은 거 같아. 무슨 런닝 트레이너 마냥 마치 런닝을 잘 뛰려면 런닝 잘 뛰는
그치, 요즘 트레이너들이 이런 거 하고 있다고. 근데 뭐 그게 잘하는 걸 수도 있고, 어, 그 어쨌든 헬스도 그런 것처럼 또 붐이 됐고 또 붐이 될 거다.
자기 마케팅이지. 똑같이 온다. 어.
아,
어, 버텨라. 꾸준하게 수업 하나하나 한 회원한테 잘하면은 이 년 삼 년 있잖아. 내 제일 오래된 회원님은 너보다도 오래됐어. 날 알고 지낸 지. 이천십팔 년도부터 나랑 수업을 했으니까. 그리고 그거지. 지금 자신한테 있는 회원님한테 잘해라.
어, 형, 근데 나하고 되게 공감하는 부분이다.
어, 음,
꾸준한 거랑 회원님들이 진짜 재산이야.
음,
그래서 저도 알로 오게 되면서 우리 회원님들이랑 같이 진행을 이제 못하게 됐으니까 진짜 마음 많이 아프고 좀 이런 힘들고 많이 그랬고, 그래서 몇 분은 제가 형한테 이렇게 이어주고 오고 좀 이렇게 했는데 진짜 회원님들 재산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이 컨텐츠로 내 선수님들 또 찾아가기라도 하니까 이게 좀 마음이 좀 더 낫더라고.
음, 음.
아, 진짜 계속 이어지는 회원님들이 또 있고 인연이 또 이렇게 있고 하니까.
그래서 뭐 회원님들 십 회 끊으면 에이 이래버리고. 근데 십 회를 끊고 연이 계속될 수도 있는 거야. 재등록을 안 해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당장 세일즈 기술 삼십 회 끊으셔야 됩니다.
어, 어, 그지,
몸 지금 안 좋아서 이거 해야 됩니다. 이런 기술을 또 많이 강요하다 보면 이런 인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서로 사람과 사람의 공감에 대한 부분은 깨지게 되거든.
그지.
이게 회원님들 연을 소중히 소중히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찾고 그 사람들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찾으면 그 인연은 계속돼서 오히려 나 진짜 미연 회원님이랑 얼마나 했지 계속 안 끊기고 사실 가는 게 사실 인연이고 한데, 그러니까 그런 소중함을 좀 모르면 트레이너로서 그게 아쉬운 부분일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꾸준한 거 진짜 공감을 하는 게 형이랑 저랑 느끼시겠지만 인생관도 다르고 가치관도 많이 다르고 되게 다른 유형의 사람이거든요.
그래, 그지. 응,
하지만 서로 칠 년 동안 꾸준했거든요. 진짜 이 형도 서로 지각하는 거 본 적 없고 그런 게 결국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아. 나는.
나는 그런 거 있잖아. 일 잘하는 사람이 좋냐, 싸가지 없는데 착한데 일 못하는 애가 낫냐라고 한다면 일 못하는데 착한 사람이 난 더 좋은 것 같아.
음, 멀리 봤을 때.
어, 어. 일 잘하는 거 좋지. 내가 두 번 일 안 하면 되니까. 근데 싸가지 없는 거는 참을 수가 없어. 그냥 차라리 내가 한 번 더 하고 말지. 착한 게 나. 착하면 실수해도 봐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데.
맞아, 맞아. 또 형은 매니저 위치에서 많이 봤으니까.
또 근데 이, 음, 근데
아홉, 열, 열하나.
여덟, 아홉, 열,
형은 지금 나랑 같이 있었던 그 방이동 센터에서 이 호점 피티샵에서만 일하고 있잖아.
어, 어, 음,
나는 퍼블 일 호점에 있었고.
음.
그래서 피티샵이랑 퍼블릭 차이는 어떤 것 같아?
누구나 다 알다시피 프라이빗하고 피티샵은 나 혼자 있는 게 좋아서 그게 좋은 것 같아. 나 원래 혼자 있는 거 좋아하니까.
형은 좀 조용하고 차분하고 편한 거 좋아하니까.
음. 헬스장 하면은 어, 나는 약간 기빨려.
나는 또 반대잖아.
음, 좋아하잖아.
나는 막 시끄럽고 사람 많고 하는 거 좋아해서 참 달라. 형은 완전 I랑 T고 저는 완전 E랑 F라서. 그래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뭐?
지금 여기 계시는 트레이너 쌤들 이렇게 보면 피티 수업 아니고 막 그런 거 아니어도 회원님들한테 가서 막 인사하고 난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아, 그치. 내성적인 사람은 그렇게 다가가서 인사하는 것도 힘들어.
그게 쉬운 게 아니야 진짜.
난 힘들어.
아.
그러고 이두로 넘어가?
그래?
어. 넌 그리고 더 한다며, 나 유산소 탈 동안.
아, 형 유산소 타야 되지.
아, 돼지는 유산소 타야 돼.
돼지?
어, 돼지는 유산소.
돼지 아니지.
복근 운동하고 유산소 타야 돼, 돼지는.
대회 끝난 지 얼마나 됐지?
일주일도 안 됐지. 토요일 날 끝났잖아.
와, 일주도 안 됐네.
어, <laughs> 그 많이 찐 거지.
일주도 안 됐네.
오 킬로그램 올랐잖아, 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형은 체질이 잘 찌는 체질이라서 유산소를 타려고 하는 거고요.
체질에 맞게 운동해야 돼.
체질에 맞게 해야 돼. 어. 사람마다 진짜 다 달라. 체질도 다르고 살성 스킨톤도 다르고.
어, 맞아.
그래.
다이어트 결과의 차이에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해. 그리고 컨디션도 좋게 잘 뺐잖아.
어, 컨디션.
그래서 덜 찌는 것 같아.
이게 형이 말한 컨디션이라는 게 그, 이게 체지방률을 떠나서 그런, 어, 건강 문제
뭐 가스 차고. 그리고 옛날에는 다이어트를 해서 못 먹으니까 예민하면은 실제로 회원님들한테도 짜증을 낼 때도 있었고, 솔직히 그러면 그러면 안 되는 거 다시 인지하고 다시 어 하고 하려고 하는데 수업할 때 기운이 안 나니까.
또 인지를 하고. 음, 음.
근데 그 기운 안 나는 걸 티내면 안 되잖아.
아, 어, 그러면 안 되지. 어.
근데 안 내고 싶은데 나는 거야.
그치, 그치.
근데 이번 대회 때는 컨디션이 떨어지진 않았어.
그러니까.
오히려 수업을 안 하면 떨어졌지.
수업 안 하면 오히려 처지고.
어, 훨씬 처지고 수업할 때 오히려 더 훨씬 더 좋았고 회원님들이 항상 내 얼굴 보고 걱정했거든요.
얼굴이 걱정인 거지.
음. 기분이나 그런 건 어, 상관이 없었어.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 대회 준비하면서.
그러니까 나도 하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회원님들한테 똑같은 컨디션으로 똑같은 질 좋은 가치의 수업을 줘야 사실 그게 트레이너인데, 그래서 건강관리도 잘해야 되는 게 트레이너의 역할인데, 내가, 내가 나가겠다고 대회 준비한다고 회원님이 시킨 거 아니잖아.
음, 그지.
근데 회원님들한테 드리는 그런 컨디션이나 능력적인 부분이나 집중력에 대한 부분이 떨어지면, 수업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그거는 이제 사실 트레이너로서의 자질이 진짜 어려워지는 거거든.
그치.
그리고 몸이 아무리 힘들어도 얼마나 긍정적으로 또 회원님들을 더 대하냐. 어, 그게 또 중요한 거고.
근데 뭐 당연히 처음 연차가 다이어트를 하면은 회원님들한테 짜증 낼 수도 있고 뭐 예민하게 굴 수도 있어. 왜냐면 첫 대회잖아. 그때는 회원들도 떠나가기도 해. 어, 저 선생님 대회 준비한다고? 나한테 짜증내네? 근데 그거를 연도 연도마다 고치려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얼마나 성숙해지냐.
어. 여섯, 일곱.
와, 아, 셋, 두 번 더.
금목걸이 한 트레이너 걸러라 그러잖아.
어, 어. 금목걸이 한 트레이너는 걸러야 됩니다, 여러분. 아, 이건 아니지. 이제 근데 경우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우리 엄마가 해줬는데 이거. <laughs>
형, 근데 우리 오늘 운동 컨텐츠 아닌데.
컨텐츠는 그때그때 바뀌는 거.
아, 네, 칠 년 동안 매일 보니까 할 얘기가 없다.
아니 뭐 저번 주도 봤잖아 우리. 저번 주에 우리 집에 자고. 네 코골이 때문에 내가 못 자고. 네.
그건 맞지. 근데 형 대회장 내가 운, 운전한다고 피곤했던 거잖아.
다섯. 아. 근데 어제도 피곤했나 보더라.
나 어제 골았어?
와, 밖으로.
너 어제 골았어?
와, 나 탱크는 째야지.
어, 늦게 잤잖아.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평소에 코 안 골아요.
그니까.
진짜, 진짜 피곤한 날만 딱 고는 스타일인데.
어. 아, 근데 너랑 많이 잤잖아 같은 공간에서.
어.
근데 저번 주랑 이번 주가?
그니까. 내가 원래 막 매일 고는 스타일 아니잖아.
응.
아, 딱 피곤할 때 골더라고, 내가. 네. 다섯. 여섯. 네, 여러분 이렇게 운동이 끝났습니다. 오늘 저랑 되게 오랜 세월 함께한 이제 성현이 형이랑 같이 운동을 해봤고요. 오늘 <laughs> 컨텐츠의 방향성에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 하지만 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형이랑 저랑 느껴지신 것처럼 가치관과 성격이 아예 다르거든요. 아예 정반대인데도 서로 그냥 이해하면서 되게 오랜 세월 잘 지내고 있는 되게 친한 형이에요. 그리고 저 형이 이제 말이 되게 직설적이고 표현이 거칠어 보일 수 있지만 되게 단순하고 솔직한 성격이라서요. 오히려 되게 세심하게 또 잘 챙겨주는 형이기도 합니다. 이제 성현이 형은 대회 후 관리로 본인이 살이 잘 찌는 체질인 걸 알기 때문에 유산소를 타러 갔고요. 저는 살이 잘 안 찌는 <laughs> 체질이라서 부족한 가슴 운동을 좀 더 하려고 합니다. 운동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